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희망과 기쁨을 선물하는 OBS 대한민국 힐링 콘서트, 오늘 진행을 맡아보게 된 믿음이 마음이 아파, 그리고 6시 내 고향 오만보기 배우 이정용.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트롯 오뚜기 깜찍요정 하찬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 OBS 대한민국 힐링 콘서트가요, 전통이 살아 숨쉬는 고장, 그리고 자연과 인간이 하나 되는 고장, 경상북도 의성 안계에 왔습니다.
네, 오늘은 야외 무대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어서 더 특별한 것 같은데요. 오늘 특별한 무대에서 특별한 추억을 안겨드릴까 합니다.
야, 안계에 왔는데 우리 여러분들께서 안개처럼 뿌옇지 않으시고 얼굴이 다들 밝으시네.
너무 밝으세요.
아, 그래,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안개가 아이, 우리가 아는 안개가 아니고 안개, 여의 안개예요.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여러분, 안개 여의입니다.
자, 오늘 특별한 무대이니만큼 특별한 가수분을 모셨습니다. 아, 이분 정말 대단하신 분인데 소개가 필요 없는 분이에요.
네, 맞습니다.
자, 찬미 씨는 이분 하면은 뭐가 생각납니까?
이분을 딱 떠올리면 정말 너무 많은 히트곡이 있어서 지금 여러 곡들이 막 머릿속에 떠오르네요.
자, 말이 필요 없습니다. 누굽니까?
네, 첫 순서는 설운도 씨의 무대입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설운도 씨, 설운도! 야! 자, 경북 의성 안계 위천 생태공원 특설 무대에서 함께하는 OBS 대한민국 힐링 콘서트. 자, 오늘 너무너무 분위기 좋죠, 찬미 씨.
네, 너무 열기가 지금 뜨겁습니다.
자, 이곳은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의성이 자랑하는 위천 생태공원입니다.
네.
그래서 말 그대로 자연과 인간이 하나 되는 그런 곳인데, 이곳에는 뭐 잔디광장도 있고, 그리고 생태연못, 저기 보니까 또 그 파크골프가 있더라고요.
오, 네.
네, 그래서 남녀노소 모두가 함께 이곳에서 힐링을 해갈 수 있는 정말 의성의 명소 중에 명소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의성에서 자랑할 곳이 또 하나 있습니다. 혹시 강아지 기르세요?
아니요.
안 기르세요?
네, 근데 좋아합니다.
야, 여기 안계는요 펫월드가 있습니다. 이럴 때 박수 한번 보내주셔야 되는데, 의성이 자랑하는 펫월드, 강아지를 데리고 가서 같이 캠핑을 하는데요.
오! 와. 오, 너무 좋겠어요.
예, 저는 강아지 기르고 있는데 한번 꼭 와보고 싶은, 뭐 여기 가면은 강아지 수영장도 있고 운동장도 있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거 정말 이제 점점 전국에 소문이 나고 있는데 머지않아서 대한민국 최고의 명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다음 이어지는 무대, 요번에 굉장히 특별한 무대죠.
네, 너무 멋지신 분이시죠? 연기면 연기, 노래면 노래, 김성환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난 줄 알았는데.
<laughs>
자, 그리고 그 저희가 방송 관계상 끝나는 게 아니고 엔딩 멘트 할 거예요. 엔딩 멘트 하니까 끝나는 게 아니니까 가시지 마세요. 그리고 또 뒤에 또 계속 가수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제가 아쉽지만 마지막 무대입니다. 그럼 여러분 방송 보시죠. 아, 이거 한번 해주세요. 자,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무대 남겨놓고 있습니다. 잘한다. <laughs> 자, 그리고 제가 이 안개에는요, 오늘 그 같이 지금 제작에 참여하는 우리 유석종 대표가 있어요. 석종이 형님. 석종이 어딨노? 일어나 봐라, 일어나 봐라, 일어나 봐라. 인사 한번 해라. 저 뒤에 보고, 뒤에 보고.
오, 박수 한번 주세요.
유석종이 안개 아들입니다. 안개 아들. 자, 그러면 방송 마지막 멘트 들어가겠습니다. 어디, 거기. 예, 예. 자, 저희 조연출이에요. 우리 여기 얼굴 좀 보세요. 얼굴 이쁘죠? 네, 네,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멘트 갑니다. 자, 준비하시고 갑니다. 자, 오늘 경북 의성 안계에서 함께한 OBS 대한민국 힐링 콘서트 3식. 아쉽지만 마지막 무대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아, 네, 너무 아쉽습니다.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아, 너무 아쉬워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그렇죠?
예. 자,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OBS 대한민국 힐링 콘서트는요, 여러분께 희망과 기쁨을 선사하고 항상 힐링을 선사합니다.
네, 언제나 저희 프로를 통해서 항상 힐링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또 보다 더 새로운 모습으로, 보다 더 재미있는 모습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무대 누굽니까?
네, 마지막 무대는 퐁당퐁당 빠지고 싶은 여자 별사랑 씨의 무대입니다.
별사랑의 무대를 마지막으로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이정용, 감사합니다.
허찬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대한민국의 행복과 힐링을 책임지는 OBS 대한민국 힐링 콘서트. 오늘은 전통의 고장 경상북도 의성 안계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 의성은 사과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아, 맞아요.
또 사과를 싫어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아, 의성 사과 정말 최고죠, 최고. 아니, 그리고 의성 사과 하면은 그 이쁜 여자들의 대명사 아닙니까?
아, 그렇습니까?
이쁜 여자를 보면은 다들 사과같이 생겼다. 너 사과 먹어서 이렇게 이쁘니. 아, 그래서 그런지 여기 계신 분들 다 미인이신 것 같아요. 그렇습니까? 맞습니까? 아, 그렇군요. 자, 힐링 콘서트는요, 호불호가 없는 모든 관객과 시청자들이 참여하는 프로로 거듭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다음 무대는요, 신선한 남자.
신선한 남자, 그리고
네, 개나리처럼 정말 뽀송한 남자.
저 말씀하시는 건가요?
떨어지는 분 있으신가요?
저인데요, 저.
아, 아쉽지만 이정용 씨는 아니고요. 신인선 씨의 무대입니다.
아, 신선의 무대입니다. 신인선!
우후! 예. 자, 가요와 하나 되는 OBS 대한민국 힐링 콘서트. 오늘은 전통이 살아 숨쉬는 청정의 고장 경상북도 의성 안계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이어지는 무대. 아, 이분 때문에 요즘 대한민국이 들썩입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가창력이면 가창력, 외모면 외모.
저인가요?
왜 이러세요?
저 말고 또 그런 가수가 있나요?
찬미 씨.
<laughs>
아니, 찬미 씨도 그런 가수지만, 아, 이분은 남자입니다. 여러분, 대단한, 여러분들 정말 좋아하시는 가수고요. 대한민국이 들썩이는 가수 신명근 씨의 무대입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박수로 맞아주세요.
신명근, 신명근 파이팅이야! 파이팅이야! 헤헤. 자,
와.
지현 씨 정말 멋진 열정의 무대였습니다. 자, 전통의 고장 그리고 청정의 고장 경북 의성 안계에서 함께한 OBS 대한민국 힐링 콘서트. 아, 아쉽지만 마지막 무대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저희는요 마지막 가수의 무대를 끝으로 아쉽지만 인사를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가수 누굽니까?
네, 오늘의 마지막 가수는요, 살아있는 전설, 트로트계의 선구자 김수희 씨를 소개하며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수희 씨의 무대를 마지막으로 저희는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자, OBS 대한민국 힐링 콘서트에는 기쁨과 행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 만나기를 기대하면서 지금까지 진행의 오만복의 이정용,
트롯 깜찍 요정 허찬미였습니다.
경북 의성 안계 파이팅이야!
감사드립니다.
파이팅! 고맙습니다.